이름 김민주, 생년월일 2001년 2월 5일, 포지션 서브보컬 서브래퍼, 소속사 얼반웍스 엔터테인먼트, 상징색 백설민주, 민구리, 민주가 또 오버민주, 청소좀하지, 아이즈원의 유일무이한 메인탱커 김민주에 대해 알아보자. 데뷔 전 얼반웍스 엔터테인먼트에서 2년 10개월 동안 연습생으로 있었다. 학생 모델로 다양하게 활동했다.
민주 그럼 몇 학년 때 찍은 거야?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찍었어. 1학년 때, 1, 2학년.
진짜 중1 때?
근데 실제 아동복 할 때 포즈는 어떻게?
2016년 같은 소속사 연습생이었던 신소희, 크리샤추 및 다른 연습생들과 함께 소녀 레시피라는 이름의 걸그룹을 준비했다가 무산된 적이 있다. 그 후 아이콘의 오늘 뭐해 뮤직비디오에 출연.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에서 진행한 뉴 하니를 찾아라 오디션에 참가하는 등 여러 미디어에 등장했다. 2차 합격자로 선정되기도 했지만 최종 카메라 테스트에서 아쉽게 탈락했다. 화장품 브랜드 홀리카 홀리카 광고에 출연했다. 이후에 같은 소속사 연예인 크리샤추의 뮤직비디오 출연과 곡 참여에 등장했다.
편히 쏟아지는 내 맘속에 내 손짓 발짓 모두 다 너에게 들을 수 있게 Oh, I can dream of paradise.
프로듀스 48 1회 때 두 번째 순서로 입장하며 강효연과 함께 비주얼이 좋은 연습생으로 주목을 받았으나 실력적으로는 냉정한 평가를 들었다.
오. 야, 이쁘다. 너무 예쁜데?
진짜 かわいい.
배우처럼 생기셨다.
화면표 엄청 잘 받을 것 같아.
너무너무너무 무대에선 괜찮은 춤선과 괜찮은 rapping 능력을 선보인다. 개인적으로 이때 민주가 센터를 했었다면 2차 무대인 터치에서 예상을 뒤엎고 팀 내 1위를 차지하자 미안해하며 눈물을 보였다. 민주는 태생이 천사일지도 모름. 3차 경연에서 너에게 닿기를에 참여했지만 자체 투표를 통해 방출당했다.
이런 시스템.
2순위로 다시 만나를 하고 싶었지만 사쿠라에게 밀려 인원이 부족했던 1000% 팀에 자동 배정되었다. 그러나 자신감을 가지고 센터에 지원하여 첫 센터를 하게 된 김민주는 자신의 모든 걸 뽐내고 무대를 마치게 된다.
너를 가득해 어쩐지 너무 싶었던 바닷가 설레임에 출렁이는 파도처럼.
그 결과 최종 순위 발표식에서는 11위로 데뷔를 가장 먼저 확정짓게 되어 데뷔 반열에 오르게 된다. 노래. 목소리가 워낙 차분한 덕에 잔잔한 음색이 특징이다. 라비앙 로즈에서는 전체적으로 4소절을 맡았고 초반 I will make it red와
I'll make it red, make it red.
중간 최예나의 랩 파트 사이에 기대해도 좋아 부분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다.
La la 기대도 좋아. 왠지 완벽해진.
보컬 실력과는 별개로 평소 목소리가 아주 매력적이라는 점. 그룹 내에서 꿀보이스를 담당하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에 올린 잘자요 midnight이 화제가 된 이후로
잘 자요, midnight.
멤버들도 김민주의 목소리에 관해 종종 언급한다.
꿀 떨어지는 목소리로 그 잘 자요 midnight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저희가.
그 팬분들한테만 해드리는 거.
잔잔한 목소리 외에도 다른 멤버들에게 몰이를 당할 때 당황해서 나오는 이른바 쭈글거리는 목소리도 귀엽다는 반응이 많다. 나의 최애 대사는 뚠뚠뚠뚠 후에 민망해하며 으악 하는 목소리이다. 랩. 라비앙 로즈에서는 최예나의 랩을, 비올레타에서는 강혜원의 랩을 보조하고 있다. 차분한 목소리가 특징. 덕분에 비올레타와 Really Like You 같이 차분한 곡에서 랩으로 낙점받는다.
차가운 바람을 외투가 돼준 너, 함께 올려다본 수놓은 저 별들 마주본 순간 반짝이는 용기.
댄스. 얼반웍스 연습생 시절에 에이핑크의 내가 설렐 수 있게 곡 커버 댄스로 화제가 된 적이 있다. 영상 전반적인 몸매와 비율이 뛰어나기 때문에 춤선이 예쁘다는 의견이 많다. 데뷔 후에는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점차 발전하는 모습이다. 춤선이 부드럽고 예쁠 뿐 아니라 배우 경험이 있는 멤버답게 표정 연기도 능숙하다. 라비앙 로즈에서는 비주얼이 돋보일 만한 포인트를 많이 배정받았다. 데뷔 쇼케이스 콘서트에서는 비교적 높은 난이도의 루머를 센터 포지션에서 능숙히 소화했다. 성격이 정말 착하고 순하다. 아이즈원츄 비밀친구 3회에서는 고등학교 친구 한 명이 민주는 진짜 정말 착해요. 세상에서 얘보다 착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라고 말했다. 성격이 이렇다 보니 멤버들 앞에서 순한 양이 될 때가 많은데 아이즈원츄나 브이라이브 방송만 봐도 쉽게 알 수 있듯 미안하다라는 말을 자주 한다. 재미있는 점으로 몇몇 멤버들의 증언에 따르면 평소에 오버를 많이 한다고 한다. 이 때문에 과장민주, 오버민주, 심지어는 허언민주라는 소리까지 듣기도 했다. 젤리를 정말 좋아한다. 아침에 잠에서 깨기 무섭게 침대에서 지렁이 젤리에 손이 간다.
그래서 이를 안유진 등에게 빼앗기는 모습이 방송에 나오기도 했다. TMI, 머리가 좋고 공부에도 재능이 있는 듯하다. 문제적 남자에 출연했는데 강효연과 함께 제작진들이 제시한 문제들을 학구적인 자세로 열심히 풀어서 정답을 맞추는 면모를 선보였다.
사람 인을 쓰면은 획수 물음표는 1, 2, 3, 4, 5, 6. 6입니다.
온화한 성격과 다른 개구진 면도 보이는데 데뷔 이전부터 독특한 개인기를 많이 개발해오고 있었다는 점이다. 대표적으로 라마, 캥거루, 심벌조 원숭이, 갓 태어난 기린, 스테이플러, 아쟁총각 흉내내기 등이 있다.
표정.
네, 이거.
더욱 무서운 점은 본인이 앞에 개인기를 하며 부끄러웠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팬사인회에서 답했다는 점이다. 소속사인 얼바넉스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오디션이 아닌 길거리 캐스팅으로 입사했다고 한다. 크리사추의 유튜브 채널에서 중학생 때의 장래희망은 스튜어디스라고 밝혔다. 일본 방송 버즈리듬에 따르면 평소에 겸손한 모습과는 다르게 혼자 스마트폰으로 자신의 사진을 보고 웃는 등 자뻑할 때가 많다고 일본 활동 중에 나코가 폭로했다. 에이틴투에서 카메오로 등장해 한 첫 대사인 청소 좀 하지는
청소 좀 하지.
안유진을 비롯한 아이즈원 멤버들과 팬들이 민주를 놀릴 때 자주 쓰는 대사에서 유래한 별명이다. 데뷔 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며 성장한 민주. 앞으론 가갑 둘러서 민주가 구박하는 모습도 보여줬으면 좋겠다.